Four girls 티비. 오늘은 공주처럼 꾸밀 거예요. 먼저는 매니큐어 바를 거예요. 얘들아 무슨 색 하고 싶어? 파랑. 시아 먼저 발라줄 거예요. 나린 손이 엄청 작아요. 제 거를 바를 거예요. 액세서리를 다 해볼 거예요. 이건 그냥 가짜 귀걸이에요. 이렇게 했어요. 그래서 보라색 반지, 보라색 팔찌를 하고요. 이렇게 시아 거를 해줄 거예요. 아, 저는 열어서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 냠냠냠. 이거를 어떻게 하는 거 잘 모르지만 해줬어요. 이걸 열었어요. 이렇게 이렇게 이쪽 보게 해야 돼요. 팔찌, 반지도 라일이 똑같이 했어요. 이제 이거를 할 거예요. 이렇게 눈에다가 이렇게 할 거예요. 나 동생들부터 해줄 거예요. 나 근데 이거 핑크색 하트 알았어. 그냥 핑크색 하트 이거 하고 싶어요. 이렇게 다 했어. 리아가 엄청 예쁘게 생겼어요. 하니까 자, 이제 라일을 할 거예요. 라일이는 눈 감아, 라일아 눈 감아. 저 할 거예요. 립스틱 같아요. 그래서 시아 발랄래? 자, 리아 자. 자, 리아도 다 발랐어. 제 것도요. 그래도 시아야, 빨간색으로 할래? 이거? 음.
네, 이렇게 발랐어요. 그다음에 또 저는 이거 반짝이를 눈에다가 바르고 싶어요. 마지막으로 이거 머리를 할 건데요. 그래서 머리를 가져가서 한번 써볼 거예요. 오늘 공주 꾸미기 놀이가 엄청 재밌었어요. 그리고 또 엄청 재밌었다면 좋겠어요. 잘 가. 음.